출근하시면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을 책상 앞에서 모니터를 보면서 지내시죠? 자리에서 엉덩이를 떼지 않고 티 안나게 스트레칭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모니터를 보느라 목이 앞으로 빠지고 휴대폰을 보느라 또 목은 앞으로 꺾이게 돼요. 스트레칭 하고자 하는 목 방향의 팔을 뒤쪽으로 돌려서 등받이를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깨를 고정시킨 다음 천천히 목을 반대쪽 방향으로 스트레칭 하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목의 근육이 짧을 때 어깨가 딸려 올라가는 거를 고정을 시켜줘요. 그래서 조금 더 스트레칭의 강도가 높아질 거예요. 등받이를 잡기가 힘드시거나 손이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손을 열중샷 자세로 놓으시고 반대 손으로 손목을 잡고 고정을 시켜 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살짝 왼쪽으로 당겨 놓으신 후 목을 스트레칭 해주시면 비슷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10초 유지하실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 이때 옆쪽 목 라인이 당기는 느낌이 드시면 스트레칭을 잘 하고 계시는 거예요. 10초 유지하셨다가 제자리 돌아오시고, 이 동작이 잘 되시는 분들은 그대로 옆으로 목을 넘기신 상태에서 유지하셨다가 천천히 그대로 목을 회전시켜서 무릎 방향을 봐주실게요. 이때는 목 뒤쪽 라인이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똑같이 10초 유지하셨다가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바로 숙이시는 것보다 옆쪽을 스트레칭 해주신 다음 그대로 숙이시는 게 조금 더 효과가 크실 거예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보실게요. 그대로 반대쪽 등받이 잡으시고 오른쪽으로 목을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스트레칭의 강도는 너무 찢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당기는 정도예요. 시간은 10초에서 20초 길게 유지해 주시는 게 더 효과가 좋아요. 10초 유지하신 후 조금 더 자극을 원하시면 그대로 오른쪽 무릎 방향으로 숙여주세요. 왼쪽 목 뒤쪽 라인까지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 다시 고개 스트레칭.
그대로 연결해서 어깨 뒤쪽까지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천천히 제자리.